최저가를 경신한 역대급 스팀 할인 속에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돕고 소중한 지갑도 지켜드리기 위해 돌아온 스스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을 시작했는데요. 무려 95% 할인하는 게임부터 어떤 가격에 구매해도 후회 없는 인생 게임, 그리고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스팀덱 설정값까지 총 12개의 작품들을 엄선했으니까 오늘도 할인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기를 바라며 게임 리뷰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GODBREAKERS는 적의 힘을 흡수해 전장을 지배하는 독특한 컨셉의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이 작품은 최대 4인 협동 플레이를 지원하며 끊임없이 이어지는 콤보와 속도감 있는 전투로 액션의 재미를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적을 쓰러뜨리고 발동하는 갓브레이크 기술은 전투의 박진감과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 몰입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그래픽 퀄리티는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Metro Exodus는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모스크바 지하철을 떠나는 아르티옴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매력적인 오픈 월드와 한층 퀄리티가 올라간 그래픽으로 주목받았으며 음악 역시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거기다 시리즈 최초 공식 한글화를 통해 불편함 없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모션 블러는 끄고 그래픽 퀄리티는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Dead Island 2는 다잉라이트와 비슷한 좀비 헌팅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폐허가 된 헬에이에서 좀비를 상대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게임은 다양한 발사체와 무기를 사용하고 주변에 있는 환경 요소를 활용하며 좀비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즉각적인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게임의 퍼즐이 생각보다 어렵고 지도와 빠른 이동 기능이 부족했으며 좀비를 쓸고 다니는 쾌감이 부족한 부분은 단점으로 느껴졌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모션 블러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Primal Planet은 공룡, 외계인, 인간이 공존하는 2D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픽셀 아트 특유의 시각적 매력과 기동성 중심의 전투, 제작과 성장의 유기적인 연결이 장점이며 다양한 세력 간의 조합으로 유저의 상상을 자극하여 누구나 몰입할 만한 독특한 게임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기본 설정으로 즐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에코포인트 노바는 빠른 속도와 자유로운 이동을 특징으로 하는 open world FPS 게임인데요. hoverboard와 grappling hook을 활용한 이동 및 다양한 전투 옵션이 돋보이며 협동 플레이를 통해 친구와 함께 즐길 수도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와 모션 블러 그리고 그림자를 끄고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븐 데이즈 투 다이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에서 생존을 목표로 하는 open world 게임인데요. crafting, 건축, 탐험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되어 있으며 협동 및 경쟁 플레이도 가능해 생존 게임을 좋아하는 팬들에게 추천할 만한 게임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로보캅 로그시티는 SF 액션 영화의 상징인 로보캅을 원작으로 한 1인칭 액션 슈팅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오리지널 주인공인 알렉스 머피가 되어 범죄가 만연한 디트로이트 시를 배경으로 정의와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작전에 투입됩니다. 게임은 전투와 수사, 그리고 선택 기반의 대화 요소까지 결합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로보캅 특유의 묵직한 움직임과 강력한 파워, 그리고 권총을 활용한 전투는 느리지만 압도적인 위압감을 전달해줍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팰월드는 귀엽고 생동감 넘치는 팔과 함께 open world를 탐험하며 동시에 그들을 자원처럼 활용하는 open world 생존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수집형 RPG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노동력 기반 자동화 시스템과 무기 중심 전투, 기후와 지형에 따른 전략적 탐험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복합적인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플레이어는 팔을 단순히 포획하고 키우는 데 그치지 않고 그들의 작업 능력과 속성에 따라 농장, 발전소, 공장 등에 배치하거나 직접 교배와 조합을 통해 더욱 강력한 개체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션 블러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미드나잇 워크는 수공예로 제작된 독특한 비주얼과 감성적인 내러티브를 통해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나가는 1인칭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전투보다는 탐험과 퍼즐 해결에 중점을 두며 플레이어는 팝보이의 불꽃을 활용하여 어둠을 밝히고 다양한 장애물을 극복해 나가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그림자는 낮음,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에픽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서브노티카는 신비로운 외계 해양 행성을 배경으로 한 생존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광대한 바닷속에서 자원을 모으고 기지를 건설하며 미지의 해양 생물을 탐험하게 됩니다. 또한 스토리텔링과 탐험 요소가 강해 플레이하는 동안 외계 바다의 신비로움과 공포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으며 자신만의 수중 기지를 꾸며나가는 재미도 상당한 작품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컬러 그레이딩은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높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V Rising은 오픈 월드 환경에서 생존, 탐험, 전투 요소를 조화롭게 결합해 유저에게 매력적인 플레이를 선사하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뱀파이어가 되어 낮에는 햇빛을 피하고 어둠 속에 몸을 숨기며 밤에는 인간과 동물을 사냥해 힘을 얻어야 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anti-aliasing은 SMAA, 텍스처와 비주얼 이펙트는 높음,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XCOM2는 치밀한 전술 전투와 기지 경영 시스템, 그리고 생존과 손실의 무게감을 모두 담아낸 하드코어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은폐와 고지대 점령 같은 입체적인 전술 요소는 물론 자원 관리, 기술 개발, 병력 육성 등 다양한 운영이 긴밀하게 맞물려 있으며 병사의 죽음이 영구적인 손실로 이어지는 구조 덕분에 플레이어는 매번 선택할 때마다 강한 긴장감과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걸로 스팀 할인 게임 영상은 끝이 났는데요. 앞으로도 할인 영상 이외에 다양한 게임들을 더 자세하게 리뷰할 예정이니까 원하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스스였습니다.